안녕하세요, A후라입니다. 지금까지 5편의 뉴비 가이드를 통해 여러 부동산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드디어 뉴비 가이드의 마지막 편, 2018년 7월 심야 영업 업데이트로 추가된 부동산인 나이트클럽에 대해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 모든 부동산을 다 구매하셨다면 고인물까지는 아니어도 더 이상 뉴비라고는 못 부르게 될 거예요. 그럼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이트클럽 관리. 언제나 그렇듯 부동산은 풀옵션으로 구매했다 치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나이트클럽은 두 가지 방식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나이트클럽 인기도를 높게 유지하면서 얻는 수입이 첫 번째, 지하에서 직원을 배정해서 패키지를 만들어 파는 수입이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방식은 다음 항목에서 설명드릴 예정이니 첫 번째부터 설명드릴게요. 클럽 인기도를 높게 유지하면 정기적으로 사무실 금고에 돈이 쌓입니다. 최대 1만 달러씩 쌓여서 총 7만 달러까지 쌓이게 되는데요. 자주 와서 금고를 비워주지 않으면 7만 달러를 넘은 금액은 사라집니다. 이 인기도를 관리하는 방식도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홍보 임무를 플레이하면 약 한 칸 반 정도가 채워집니다. 대부분이 거의 산책하는 기분으로 하면 되는 미션들이라 쉬운데요. 전투가 있는 미션도 적이 강하지 않으니 가볍게 해주시면 됩니다. 경험치와 돈도 조금씩 주니까 자주 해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클럽 DJ를 교체해주시면 되는데요. 미션을 통해 DJ를 처음 데려왔을 땐 인기도를 최고치로 채워주지만 4명을 전부 고용한 뒤에는 다른 DJ로 교체해도 반칸 정도만 채워줍니다. 고용할 땐 10만 달러가 들고 교체할 땐 1만 달러가 들어가는데, 이 방법은 다른 미션을 할 시간도 빠듯한데 인기도가 신경 쓰일 때 금고에 쌓인 돈을 희생하면서 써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지하사업장. 지상에서 나이트클럽으로 버는 돈이 합법적으로 벌어들인 돈이라면 지하에서 돌리는 사업장은 GTA에 어울리는 불법적인 사업입니다. 다만 지하 사업장을 돌리기 위해서는 나이트클럽만 가지고는 안 되는데요. 7가지 상품에 최대 5명의 직원을 각각 지정해서 재고를 쌓을 수 있는데, 각각 스페셜 패키지 창고 하나와 바이커의 5가지 사업장, 그리고 벙커까지 이렇게 7가지의 부동산을 소유한 상태여야 합니다. 게다가 바이커 사업장과 벙커는 활성화해둬야 재고가 쌓이는데요. 이렇게 사업장과 벙커를 활성화해두면 정기적으로 돈이 빠져나가지만 그렇게 나가는 돈보다 지하 사업장으로 버는 돈이 더 많기 때문에 당장 나가는 돈을 아까워하지 마시고 켜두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직원을 어차피 5명까지만 배정 가능하니까 벙커랑 패키지 창고, 바이커 사업장 중 3개 이렇게만 해두셔도 좋습니다. 다른 사업장은 두세 명 정도 사람을 고용해야 전부 팔 수 있는 경우가 많은데, 지하 사업장의 장점은 창고를 가득 채워서 판매한다 해도 무조건 차량 한 대로 판매하기 때문에 항상 혼자서 팔 수 있다는 점과 따로 보급을 해줄 필요가 없어서 그냥 켜두기만 하면 되고 카지노 습격 같은 다른 작업을 하는 동안에도 계속 쌓인다는 점입니다. 다만 전부 꽉 채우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고 많이 쌓아서 큰 차량으로 팔 땐 운전이 힘드니 자주 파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테러바이트와 오프레서 마크2.
벙커의 이동식 작전본부와 시설의 어벤져를 이은 세 번째 대형 이동수단, 이동식 정찰본부 테러바이트입니다. 심야영업 업데이트가 된 몇 주 뒤에 오프레서 마크2와 함께 추가됐는데요. 테러바이트가 나오면서 사업장들의 운영 방식이 급변했습니다. 테러바이트의 기능 중에는 드론과 포탑, 그리고 플레이어 스캐너가 있는데 이 세 가지 기능은 그다지 쓰이지 않고 나머지 두 기능이 중요한데요. 그 첫 번째가 바로 터치스크린으로 하는 의뢰인 작업과 사업장 관리입니다. 의뢰인 작업을 통해 세션에서 짧은 미션을 진행할 수 있는데 CEO 명령과 비슷한 난이도에 비해 보상이 1.5에서 2배 정도 높아서 세션에서 사업장 노가다를 할 때 중간중간 용돈벌이에 좋습니다. 그리고 사업장 관리 기능을 통해 스페셜 패키지 보급과 반입 반출의 차량 반입, 모든 바이커 사업장과 격납고 및 벙커의 보급 임무를 시작할 수 있는데요. 기존에는 각종 보급 임무 시작을 특정 위치에 가야만 할 수 있었는데 테러바이트를 통해 원하는 위치에서 바로 보급 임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야영업 업데이트에서 가장 중요한 마지막 두 번째 기능, 테러바이트에서만 오프레서 마크2를 개조할 수 있다는 점. 오프레서 Mk2 자체는 아무 차고에나 보관할 수 있지만 개조는 오직 테러바이트 특수 이동수단 작업실에서만 가능합니다. 여러분도 밸런스를 붕괴시키는 이 개사기 이동수단을 이용하려면 나이트클럽을 꼭 구매해야겠죠? 이렇게 6편의 뉴비 가이드를 통해 오피스부터 나이트클럽까지 뉴비를 벗어나기 위한 공략이 전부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만 전부 다 해보셨다만 해도 더 이상 여러분을 뉴비라고 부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럼 전 이번 영상을 마지막으로 뉴비 가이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컨텐츠로 또 찾아뵐게요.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들 안녕! 후!